네, 안녕하세요. 은하입니다. 오늘은 빗썸에 새롭게 상장된 스테이더 코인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리겠는데요. 이번 상장이 중요한 이유부터 말씀을 드릴게요. 이 스테이더 코인은 multi-chain liquid restaking 플랫폼의 토큰이자 빗썸 원화마켓에 상장이 되면서 단기적으로 약 육십칠 퍼센트까지 급등, 일일 거래량도 삼백 퍼센트 넘게 폭증을 하게 됐습니다. 현재는 그래서 약 천팔십 원대 어, 상장 직후에 급격한 상승 이후 일부는 좀 조정이 흐름이 좀 나오는 중입니다만 한동안 시장 관심이 좀 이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. 이런 흐름 속에서 많은 분들이 언제 들어가야 하나, 또 아니면은 또 적정 매도 시점은 어디냐 이런 문의를 정말 많이 보내고 계세요. 그래서 준비했습니다. 이 브이아이피 세력 흐름 요약 자료, 어, 현재 확보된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. 네, 상장 이후의 초기 대응 포인트, 그리고 지금 같은 조정 구간 참고 지점, 단기 흐름과 전략적인 접근 등 핵심만 간추려 정리를 해두었습니다. 이 자료는 원래 유료로 좀 거래되는 고급 정보지만 저는 구독자분들이 이 상장빔 기회를 놓치지 않도록 선착순 열 분 한정에서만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. 아, 받는 방법은 굉장히 간단합니다. 여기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로 스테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 자동 발송 프로그램을 통해서 이십사 시간 언제든지 이 자료 받아보실 수 있게끔 세팅을 해놨습니다. 아, 지금처럼 대변동이 좀 일어나는 그런 순간에는 이 정보를 가진 사람이 우위에 설 수 있는데요. 오 초만 투자해서 연락을 주시고 여러분들 오 초만 투자해서 자료 받아보시고 후회 없는 매매 함께 만들어 가십시오. 네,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명확한 흐름과 전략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